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우미 오두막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구매를 해야 하는지, 어디까지 레벨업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작했습니다. 사실 높으면 높을수록 좋긴 하겠지만 꼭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 연구소 조수가 일 레벨인 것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도우미 오두막 삼 인방은 같은 쿨타임을 공유합니다. 따라서 연구소 조수를 돌린 뒤 열두 시간 뒤에 견습 장인을 돌려도 상관없습니다. 이십삼 시간 휴식, 한 시간 근무 형식이라 항상 같은 시간에 쿨이 돌아옵니다. 연속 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남은 시간을 보고 잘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연속 배정은 취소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신규 방타 크래프트 스테이션은 업그레이드 시 세 종류의 자원이 필요합니다. 원하는 종류를 업그레이드할 때 연금술사가 굉장히 좋습니다. 먼저 견습장인입니다. 일 레벨부터 비싼 편이지만 무조건 구매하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같은 쿨을 공유하기 때문이죠. 업그레이드 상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 레벨, 육 레벨 업그레이드 시 비용이 증가하므로 이 구간에서 추가 업그레이드는 고민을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하겠지만 영웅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영웅 위주로 견습 장인 배정을 하면 좋습니다. 장인의 남은 시간을 계산하여 배정을 해주면 유연하게 자원관리가 가능합니다. 장점도 은근 많은데 장인이 쉬는 모습을 싫어하는 고용주분들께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건물의 책 기준으로 계산한 레벨별 보석 투자의 원금 회수기간입니다. 일 년을 넘진 않습니다. 사 레벨, 육 레벨 때 비용이 증가하므로 삼 레벨 혹은 오 레벨에서 멈추셔도 좋습니다. 꾸준히 하실 예정이라면 팔 레벨도 추천드립니다.
사실 회수기간을 계산하는 것은 기준이 애매합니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장인 포션 한 개가 사십 보석이라고 가정해도 회수기간은 약 삼 년밖에 안 됩니다. 다음은 연금술사입니다. 해제 비용은 백 보석으로 진입 장벽이 낮습니다. 정말 좋은 건 수수료를 떼지 않고 오히려 보너스 자원을 지급해줍니다.
I'm stuck on the highway, it's been a while.
업그레이드 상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너스 비율이 삼 레벨, 오 레벨, 육 레벨 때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 need to find a spark to keep me from the dark.
무한 파밍이 가능한 시대라 사실 별 쓸모 없어 보여도 장점은 있습니다. 특히 전설 유저 및 다계정 유저에겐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What I'm thinking of, don't let me burn to the ground.
크래프트 스테이션에서 원하는 종목을 선택할 때도 많이 쓰입니다.
Still I can't get you out my mind. I need a fire start tonight.
보석으로 자원을 구매한 경우 원금 회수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 레벨 때 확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어차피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삼 레벨 혹은 오 레벨 정도가 적절합니다. 육 레벨, 칠 레벨도 길게 보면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소 조수입니다. 이 친구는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With perfume and glitter, I'm on the way.
어차피 본인 조합에 맞는 유닛 위주로 책이나 망치로 업그레이드하기 때문이죠.
And ripped jeans, what can I say?
너무 높은 레벨로 업그레이드하면 도우미 오두막 쿨타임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To keep me from the dark.
선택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